네, 안녕하세요. 코난쌤입니다. 오늘은 아래 한글 또는 한컴문서라고 하죠. HWP 문서를 설치 없이 편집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아가서 구글 문서처럼 HWP 문서를 공유해보고 동시에 작업해보도록 할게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한글 문서를 수정해야 되는데 갑자기 컴퓨터에 문제가 생기거나 집에 설치가 되어 있지 않을 때 지금까지 어떻게 하셨나요? 이전에는 PC방에 가거나 다시 회사에 가서 문서를 해결하시거나 했다면 이제는 앞으로 이 방법으로 설치 없이 간편하게 한글 문서를 편집할 수 있습니다. 바로 한컴독스입니다. 네이버, 구글 검색창에 한컴독스라고 치시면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많이 늦긴 했지만 구글 문서나 MS 오피스처럼 이제 한글도 클라우드 형태의 서비스를 지원하기 시작했습니다. 개인 무료 형태는 2기가의 용량을 제공하고 개인 유료는 연 49,000원 10기가, 기업은 연 99,000원 100기가로 연간 구독 형태의 결제를 지원합니다. 이제 우리에게 익숙한 설치 형태는 점점 사라질 것 같네요. 클라우드 형태의 서비스다 보니 두 가지의 장점이 있습니다. 첫째, 설치 없이 웹에서 바로 작동한다는 점입니다. 크롬 브라우저와 인터넷 익스플로러 11을 공식적으로 지원합니다. 둘째, 문서를 공유해서 다른 사람과 동시에 작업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여태 문서를 주고받으면서 합치기를 해왔다면 이제 한글 문서도 공유 문서로 주고받을 수 있다는 사실이 큰 장점입니다. 하지만 아쉬운 점은 여타 다른 프로그램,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는 권한 설정을 통해서 링크만 가지고도 수정이 가능하다면 한컴독스는 반드시 로그인을 해야 문서를 수정할 수 있다는 점이 아쉬운 점입니다. 그리고 문서 파일 크기가 50MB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불러올 수 없다는 점도 많이 아쉽습니다. 자, 그러면 한컴독스에 로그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카카오, 네이버, 애플 계정을 지원할 뿐 아니라 페이스북, 드랍박스, 클래스팅, 경기도교육청, 교육청 통합 메일 계정, 온라인 교과서 선도학교 계정까지 많은 계정 형태를 지원합니다. 저는 구글 계정을 이용해서 로그인 해보겠습니다. 들어가면 왼쪽에 한글, 한셀, 한쇼, 한워드, 한폼 총 5가지의 앱 아이콘이 있고 저장 공간과 휴지통 아이콘을 보여줍니다.
레이아웃은 MS 오피스와 상당히 유사하네요. 한글 아이콘을 누르고 새로 만들기를 눌러서 문서를 생성해 볼게요. 새 탭이 만들어지면서 한글 문서가 만들어졌습니다. 우리가 보던 한글과 비슷한 것 같은데 조금은 다른 점이 있기도 합니다. 먼저 한글 문서에서 간혹 사용하는 매크로 기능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또한 한글 문서에서 암호를 거는 기능 또한 지원하지 않아요. 마찬가지로 배포용 문서 기능도 제공하지 않습니다. 이외에는 크게 다른 점이 없어 일반적인 사용에는 큰 무리가 없습니다. 그럼 이제 문서를 공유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생성된 문서에 마우스를 올려놓으면 나뭇가지 모양 아이콘과 별 모양 아이콘이 나타납니다. 나뭇가지 모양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링크 보내기 옆을 눌러 활성화 시켜주세요. 링크 설정 글자 옆에 보이는 아래 화살표를 눌러주세요. 세부 항목에서 편집 허용을 활성화합니다. 이제 위의 링크를 복사해서 다른 사람에게 보내면 한컴독스를 사용하는 사람은 수정이 가능합니다. 링크를 복사해서 크롬 브라우저 새 시크릿 창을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다른 아이디로 로그인해서 공유 기능이 작동하는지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저는 하나는 개인 구글 아이디, 다른 하나는 학교 구글 아이디로 두 개를 반반 나눠서 띄워보았습니다. 공유 문서를 같이 쓸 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쪽이 입력할 때는 입력하는 지점이 금지 아이콘이 표시되면서 편집을 할 수 없게 됩니다. 또한 채팅 기능을 제공하고 있어서 간단한 의사 전달은 이곳에서 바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한글 문서를 사용하다가 가장 많이 좌절하는 경우, 바로 전원이 꺼져서 입력했던 문서가 날아가는 현상이 있죠. 한컴독스 문서는 이제 클라우드에 저장되기 때문에 수시로 문서 진행 상황을 저장해 줍니다. 물론 아직 설치형에 비해서 기능이 부족한 건 사실입니다만 그래도 집에서 설치 없이 한글을 사용할 수 있으니까 많이 편해진 건 사실이겠죠? 이 영상을 보시고 한컴독스를 많이 사용하셔서 한글 문서도 이제 구글이나 오피스처럼 공유 형태로 많이 활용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코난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